조선시대에도 오늘날과 같이 공휴일이 있었습니다. 매월 음력 1일, 7일, 15일, 23일에는 관공서에서 업무를 멈췄으며 절이 바뀌는 24절기, 입춘, 동지 등에도 휴무했습니다. 또 명절에 설날은 7일, 정월 대보름은 3일, 단오는 3일, 연등회는 3일, 추석은 1일의 공휴일을 지정했고 왕, 왕비 대비의 생일 및 사망일 등도 공휴일이었습니다. 개인의 경조사, 결혼, 부모상, 질병 등에 따라 주어지는 휴가가 있었고 특히 출산휴가 제도가 매우 흥미로운데 세종대왕 때는 관비의 출산휴가를 100일로 늘리고 심지어 남편에게도 30일의 휴가를 주어 산모를 돕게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